안녕하세요. 돈을 부르는 TV 차길재입니다. 요즘은 뭐 별로 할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별로 재미도 없고 뭐 뚜렷하게 재미있는 것이 없네요. 투자도 그렇고. 그래서 아침에 일찍 새벽에 일어나면은 산책과 헬스를 1시간 넘게 하고, 낮에 스크린 한 판 하고, 주말 되면 산행하고, 저녁에 이 와인 한 잔 먹는 그 기분으로 이렇게 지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뭐 주식시장이 뭐 재미가 있습니까? 저 눈에는 이렇게 돈 될 만한 게 그렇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솔직하게 말씀드리지만은 저 계좌에도 저 지금 현재 좀 전에 이렇게 보니까요, 주식이 한 5천만 원치 정도 지금 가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한 10분의 1 정도, 아니 5% 정도, 내 금액에서 한 5% 정도 주식이 담겨 있고, 그 외에는 전부 다 현금으로 지금 가지고 있는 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타를 뭐 조금씩 조금씩 해보기는 해보는데 재미가 없죠. 올라가는 것도 없고 내려오는 것도 없고, 뭐 오늘 뭐 올랐다 할지라도 어제도 오르고 오늘 오르기는 한도 큰 수익이 별로 없습니다. 사실 소득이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또 워낙 방어적으로 이렇게 주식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요, 큰 뭐 그렇게 뚜렷하게 막 힘을 줘가지고 이렇게 신경을 써가지고 주식에 매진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휴식기에 접어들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 솔직히 제가 <clears throat> 지금 부동산 사무실에 가봐도 그야말로 말 그대로 개미새끼 한 마리 안 옵니다. 월세 전세도 안 나갑니다. 매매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 땅도 안 들어갑니다. 매스컴, 각종 매스컴을 보면은 아파트값 푹푹 떨어진다는 소리밖에 안 들리고, 뭐 미분양 난다 이런 소리 들리고, 주식을 돌아보면은 그야말로 재밌는 뭔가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사실은 죄다 느낌은 지뢰밥밖에 안 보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실런지 모르지만 또 제가 엄청 사고 팔고 치고받고 하는데요. 엄청 그거 매수도 빠르지만 매도 엄청 빠릅니다. 제가 솔직하게 빠르집니다. 하루에 보통 요즘도 뭐 안 한다 할지라도 하루에 매매하는 거는 적게 하면 한 3억 정도, 적당히 하면 한 5억 정도를 치고받고 하는데 수익이 안 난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치고받고 해도.
수익이 절대, 절대 나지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뭐 크게 깨지는 것도 없습니다. 뭐 깨질 게 뭐 있을까? 뭐 워낙 방어를 철저하게 해둬가지고 깨질 것도 없고, 다들 뭐 또 이거는 행복한 고민이죠. 다들 보면은 뭐 그야말로 골뱅 주식으로 골뱅 들었다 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걸 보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골뱅은커녕 지루할 뿐이죠. 이게 조금 더 이렇게 조정이 아마 이런 식으로 지리한 장이 한참 더 가리라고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쪽이 이렇게 좀 망가질 텐데 그때 어떻게 기회를 잡을 것인가 하는 그런 고민. 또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시점 되면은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어느 정도 하방 떨어진 다음에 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아마 또 폭락이 한번 올 겁니다. 오면은 그때 어떤 주식으로 가지고 좀 재미를 볼 것인가 참 전략 짜는데 하는 시간을 좀 할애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뭐 건강을 챙기고, 또 장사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요, 장사들 하나 재미없습니다. 뭐 자재값이라든지 기타 뭐 임금이라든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실질적으로 수익이 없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아마 전반적으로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뭐 그냥 그냥 다닐 것 같아요. 직장 다니는 사람들도 제가 그 우리 아들내미 보니까 아들내미 삼성에 다니면서 연봉 한 억대 받아도 생활이 빠듯하다 하니까 아마 느낌이 그렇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도 어떤 선배님하고 통화를 한참 했는데, 연봉 1억 받는 거나 한 20 몇 년 전에 그 1,000만 원 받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사실은 1억 하면 커 보이지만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냐면은 노가다 일당이 30만 원인데 지금 나가면은 하루 나가면 30만 원 건데, 우리끼리 얘기했습니다. 한 20 몇 년 전에 3만 원 받는 거나 똑같은 현상이다. 그야말로 돈의 값어치 숫자만 늘려놨을 뿐이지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 쓰는 거는 똑같더라 하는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여러분들도 그 주식, 이게 주식을 이제 조금 기대치를 확 낮춰가지고요. 기대치를 확 낮춰야 됩니다. 자, 봅시다. 이 삼성전자 같은 것도 오늘 보지만은 또, 지금 엔솔 같은 거 오늘 LG 에너지 솔루션 이런 것도 기관과 외국인이 참 4일째 끌어올립니다. 예, 기관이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언제 또 뒤집힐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삼성전자를 보면은 조금 사는 듯 하다가 기관이 또 오늘 촥 팔지 않습니까? 그러게 올라가다가 그냥 무너진다고. 거래량도 확 죽어버리고. 이게 지금 이렇게 되면은 또, 이 그래프를 보면은 이걸 21선을 넘기가 상당히 어렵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웬만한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조금 샀네요. 근데 이 막 확신이 안 섭니다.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이거는 허당이고, LNF도 오늘 어저께 잔뜩 팔더니만 오늘은 좀 샀습니다. 오늘 샀는데 이것도 속임수, 믿을 수 없다니, 거래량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뭐 하루 팔고 하루 사고, 예? 오늘 뭐 PNT 같은 것도 이 기관이 조금 사가지고 끌어올리는데 이것도 그렇고, 이거 봐보세요. 이게 셀트리온 같은 경우 요즘 근래에 기관이 엄청나게 사왔고 좀 끌어올렸는데 오늘 봐보세요. 왕창 파는 거 봐보세요. 딱 올리면 팝니다. 이 코로나 관련주들도 역시 마찬가지, 씨젠을 비롯해가 수젠텍 이런 것도 쫙 올리더니만 또 오늘 팔거든요. 그래서 지속성이 없습니다. 지속성이. 이게 요즘 바이오 주식을 가지고 조금씩 조금 해먹고, 그리고 원전주 가지고 조금 해먹긴 하는데, 원전 한전기술 같은 게 조금 해먹더니만 또 역시 마찬가지로 또 팔고. 그러게 이 장을 갖다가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확실히 쓰지 않는다. 이럴 때는 사실은 답은 결과적으로 쉬어야 된다. 최소 단위만 투자하고 위험 관리에 철저하게 위험 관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은 그냥 세월 낚는 거죠. 세월 낚는 거. 돈 잃지 않는 것만 하더라도 돈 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냉정히 주식장을 들여다봅니다. 지금은 아마 대세 하락기에 완전 접어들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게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도 한참 더 갈 수 있겠다, 이런 장이 지량장이요. 그 점을 참작하시면 될 듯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